네, 안녕하세요. 명성엔터의 Grand Dripster.
더 Drizzle입니다.
예, 그래서 다시 해피를 하고 있죠. 아, 뭐 번역이 마음에, 역시 한국 번역이 마음에 안 들어요. 번역을 다 잘못했어요. 하피 뭐 그리스에서 나오는 그거 아니냐? 그치, 막 그리스 신화에서 나오는.
그리스 로마 신화.
응,
어렸을 때 참 재밌게 봤지.
응, 그래. 어,
그 1편에서 아프로디테가 나오는 신이 있어. 알아? 1권에서?
몰라, 마.
다 벗고 있는 신이지.
어, 그래.
초딩 때, <laughs> 초딩 때 그 페이지 학교에서 보는데 그 페이지만 찢겨져 있더라고.
<laughs> 왜 지켜졌을까? <laughs> 왜 그랬을까?
요즘은 초딩들이 아주 성의 눈을 아주 빨리 떠. 아주 애들이 아주 찢어져 나갔더라고.
어, 어,
그 애들도 그런 경험은 처음이겠지. 그래서 참 아쉬웠어.
왜 그랬을까? 어, 어?
이게 뭐야?
하피, 하피 에어로빅 강사 중에 제일 좋은 카드야. 어,
우와.
우와. 어,
저것은, 저 카드는
미안해. 미안해. 내가 미안해.
아니야. 뭐, 미안할 필요는 없어, 형. 듀얼이잖아?
어,
우리 쿨하게 지내자.
<laughs> 그래. 쿨하게 지내자.
공격만 하지 말아줘.
너 무슨 덱이야, 이거?
미안해.
그 뭐야. 그 경류장이 아니라 그 뭐야. Dimension Prison 한국말로 뭐지?
차원 유폐.
차원유폐. 어이구, 뭐야, 이거. 어이구, 어이구. 어, 무서워라.
설마 경유장 아니겠지? 없구나.
차원유폐 빼고 이거 막을 방법이 없어. 드래고샤크. 어, 뭐야, 이거.
이렇게 막으면. 냠.
흠.
설마.
그렇단 말이지. 어쩔 수 없군. 상관없어요. 이게 있으니까요.
성스러운 방어막 거울이면 아니겠지? 아닐 거야.
<laughs> 맞아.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아니야.
지금 이거를 패를 한 장, 오케이. 아,
시스텍 파티.
음.
뭐지?
재밌는 거 보여줄게.
뭐야. 공격 선언하지 않았냐? 상관없어요. 어차피 손에 다시 넣으면 되니까. 뭘 넣을까요? 이거 하고, 그리고 요거, 그리고
근데 블루디를 조롱하다니. 용서받지 못할 것이야.
닥치고 있어.
용서치 못해.
그리고 요거. 어이구. 일단 지금 뭘 해야 될까요? 블루디는 저한테 그렇게 뭐, 해피 채널로 해피, 이거 두 개, 오케이. 일단 블루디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
이거 뭐야?
아이고. 아, 먼저 소환할걸. 괜찮아요.
제발 파괴하지만 말아줘.
저거를
내가 잘못했어.
나 펄 넣었지?
내가 잘못했어.
너무,
그만해.
알았어. 그렇단 말이지. 그 유토피아 어디 있어? 아, 유토피아 안 났어 혹시? 잠깐만, 잠깐만.
잘 찾아와 있을 거야.
유토피아가 유토피아가 없네요. 유토피아가 없어? 진짜로?
내 거 줄까? 나 있는데.
아, 유토피아가 어디 있을까나.
여기 내 거 써. 여기. 자,
야, 나 유토피아 안 집어넣었어.
유표 내 거 써.
너무 슬프다. 저런.
필수 카드를 안 넣다니.
유토피아 넣어야겠다.
응.
젠장. 뭐 어쩔 수가 없군요. 뭐 끝내겠습니다. 아, 너무, 너무, 너무 잘못했어 내가.
아주
너무 잘못된 무브였어.
아, 팩 엄청 많다. 뭐 좀 해봐.
음.
안 돼. 그만둬.
아, 유토피아 있었으면.
이겼어?
어?
유토피아 있었으면 이겼어?
음.
응, 응. 그래. 역시 꿈은 크게 갖는 게 좋아. 멋진 꿈이야.
어, 잠깐만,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아, 또 그거 있는 거 아니야? 성창 있는 거 아니야?
그것보다 더 좋은 게 있지.
뭐가 있는데?
알려줄 수 없다.
아, 빨리 해, 마.
내 차례인가? 뭐야?
네 차례가 아니라 그 발동하라고, 함정카드.
공격했어?
어!
어떻게 공격을 해?
공격을 하지.
왜 해?
새끼.
<laughs> 대? 대? 왜 이렇게 화를 내? 이게 지원하면서 화를 낼 일이야?
닥쳐, 임마. 아,
그 정도밖에 안 돼? 좋았어.
천사. 어, 잠깐만.
아, 소환할 순 없지만 뭐 있으면 좋지. 먹어볼까? 얌,
내 에어로빅 강사.
맛있어. 탱탱해.
안 돼. 오, <laughs> 봐주세요. 한 번만 봐주세요. 효과 발동! 안 돼!
어쩔 수가 없군.
안 돼!
<laughs>
안 돼! 어, 어. 슬퍼라.
공격!
<laughs> 발동! <laughs>
안 돼.
어,
아, 내가 싫어하는 애다.
오케이. 드디어 벗어났군. 블루디에서. 후. 원래 그냥 정룡덱은 그냥 못 벗어나거든.
응, 정룡이니까.
오케이. 나왔어. 나이스. 특수 소환. 그러니까 뭐 요거 하고 요거.
안 돼. 내 토큰 많은. 얘 뭐야?
응? 뒤에 저거 뭘까 과연?
파괴해줘.
아, 뒤에 그거?
사실 쓸모도 없어. 파괴해줘. <laughs>
아, 아니 아니 잠깐만. 지금 또 블루디 있잖아. 블루디 오기 전에 뭔가 해야 돼.
블루지 두 장 있어.
블루디 두 장 있다고?
응, 좋겠지.
어, 그래. 아, 그래? 그러면 <laughs> 아, 예, 아,
아, 그러니까 <laughs> 필요 없어. 블루디 덱에 블루디 나오기 전에 해야 되는 카드라서 블루디가 나오면 응, 필요 없다 그랬잖아.
아, 아, 이런.
아이런.
괜찮아요.
공격만 하지 말아줘. 안 돼, 내 토큰.
하, 이런. 또 블루디가 또 나오겠군.
너의 희생은 헛되이 하지 않겠어. 이야!
응?
없어, 블루디.
없어?
공격.
오케이. 그러면 뭐 얘기가 달라지지. 나 블루디 때문에 걱정됐는데. 오케이. 어우, 오케이. <laughs> 오케이, 끝났다. 미안해요. 내가 다 미안해지네. 뭘 파괴할까나. 요거 둘 중 하나 파괴하면 돼. 응? 뭐 아무거나 파괴 상관없죠, 솔직히.
과연 날 이길 수 있을까? 날 절대 이길 수 없어.
어, 어, 이길 수 있지, 당연히.
아, 설마 그 비행기.
어? 당연하지. 비행기 얼마나 좋은데. 오케이.
나와라. 드로우! 젠장.
봐봐. 에어로빅 강사 힘이다, 이것이 바로. 혹시 무한도전 봤다면 알 거야, 그거. 그, 어,
안 봐.
불쌍한 영혼이요. 어,
나보고 불쌍하다 했나?
불쌍한 영혼이요. 뭐, 나도 지금 뭐 공격한 거밖에 할 게 없네. 어이구. <laughs> 가드 해지. 어이구.
어... 아니, 어차피 몬스터를 어차피 손해도 이겨, 내가. 지금 패 블루디가 있거든. 내 원하는 카드 한 장만 남으면 돼. 한 장, 딱 한 장만 남으면 돼.
아, 그래? 그럼 지금 끝내줄게.
안 돼요. 그만하세요.
어, 잠깐만. 먼저 공격을 할까? 오케이. 뭐, 먼저 공격을 하는 게 낫겠죠?
왜? 왜 내가 필드를 비웠겠어?
아이고. 고지가 나왔네요.
뭔가 방법이 있겠죠. 증원, 한조. 오케이. 어우. <laughs> 네. 오케이. 어우. 오, 와우.
저게 뭘까? 궁금해. 진짜 짠 카드.
궁금하지?
되려나?
그래요. 뭔가 지금 블루디를 소환하려고 바로 발버둥 치고 있는 것 같은데, 블루디, 저 참 안 좋아하는데요. 그 정용은 블루디의 말짱 깡인데, 이 덱은 그래도 약간 뭐, 블루디 약간 건재한, 하네. 어? 어? 뭐야? 뭐 하려고 그러는 거야?
공격하려고 그러는데?
블루디 안 소환해? 그래요. 어,
안 돼!
<laughs> 어, 요즘에, 요즘에 뭐 정용 같은 카드 그런 게 많아가지고 그냥, 차원유폐보다 성방이 더 좋은 초이스죠. 제 생각에. 뭐 상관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죽여주겠습니다. 죽어라. 뭐 있니? 뭐 있어도 드래고 샤크는 죽지 않는다. 성방이 있어도. 어?
어, 뭐야? 뭐야? 왜 이러는 거야?
안전지대?
왜 지냈지, 내가?
왜? 왜 안전지대를 해? 그러니까.
아, 공격 몬스터구나.
아니, 맞아. 파괴되지 않잖아, 안전지대.
젠장. <laughs> 안 돼.
<laughs>
괜찮아. 얘 직접 공격 못하게.
아, 그렇군.
맛있지.
뭐야, 왜 직접 공격 돼?
공격, 어?
왜 돼? 직접 공격? 아, 맞아. 네가 직접 공격 못하는 거야, 나한테. 나니까 되는 거야. 내 카드에 장착했으니까.
젠장. 이런 모순이 숨어져 있다니.
<laughs> 바보.
괜찮다.
<laughs> 이제 이 드라코 샤크는 아무리 때려도 안 죽어.
미라클 퓨전!
흠. 미라클 퓨전이라고?
아무리 때려도 안 죽어.
어.
아, 안 돼.
아, 뭐 어쩔 거야. 드라코 샤크가 있는데.
뭐라도 되겠지.
내가 죄송합니다.
뭐야? 두 개씩 해놨어?
어, 성방 요즘에 좋아.
젠장.
<laughs>
젠장. 성광을 두 개씩 하는 얌체가 여기 있다니.
야, 뭐야, 초변신수도 안 썼어 그냥.
그 드라이코스, 아니 그 뭐냐. 블루디 나온 쓰려고 했잖아.
어, 블루디 나면 쓰려고 했지.
<laughs> 그래서 소환을 일부러 안 했어. <laughs> 어, 안 돼.
<laughs> 네. 이상 명성엔트의 Grand Dripster.
더 Drizzle였습니다.
예.